아이, 프라임 밴달 너무 질리잖여. 아이, 소리가 밴달답지 못해. 으이, 무거운 감이 없어. 근데 또 모양은 고급져. 아니, 기본 밴달을 쓰자니까 또 너무 칙칙하잖여. 고급지고 화려하면서 밴달의 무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스킨은 없을까? 아유, 이왕이면 으이, 가격도 저렴했으면 좋겠는데.
아, 컨셉 잘못 잡아 라는 고민은 발로란트 유저의 99.99%가 했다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좋은 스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? 뭔지 안 궁금하다고요? 그래도 알려드릴 건데요. 오늘의 스킨, 아리스토크랫 밴달입니다. 우선 아리스토크랫 밴달의 특징은 황금색으로 도배된 고급진 디자인, 그냥 생긴 것부터 고급지고 귀족들이 쓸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. 거기다 이 밴달은 기본 밴달과 같은 사운드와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에 육중한 소리와 타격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거기다 아리스토크랫 밴달의 가격은 무려 1275VP라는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이런 고급진 스펙에 저렴한 가격이라니 꼭 사야겠네요. 안 사는 사람은 진짜 멍청한 겁니다. 잔말 말고 구입해보겠습니다. 와, 영롱하다. 기분 좋게 쇼핑도 했으니 실전으로 넘어가 볼까요? 와, 빛깔 보소. 이건 내가 원하던 스킨이야. 소리도 완전 좋네요. 걱정하지마, 나 밴달 아리스토크랫이야. 보셨습니까? 확실히 스킨이 고급지니 제 에임도 고급져졌습니다. 이런, 비겁하게 부활을 쓰는군요.
야, 잠깐만.
그럼 저도 비겁하게 햇반님께 배운 벽센스를 활용하겠습니다.
뒤에 발소리 들리지 않았어?
안녕하세요.
오이, 뭐야. 저도 부활을 써서 라운드를 승리로 이끌어 보겠습니다.
한 명 부활하기.
물론 죽어도 괜찮습니다.
오케이, 가자. 저짐에.
부활받은 레이즈가 게임을 이겨주겠죠?
야야야.
아, 이제 렉 풀렸다. 들리십니까? 이 육중한 타격감. 내 손과 키를 만져줘버렸! 이런, 저 혼자 남았군요. 하지만 센스와 이 밴달 스킨이라면 제게 두려움 따윈 생기지 않습니다.
5명은 힘들겠네. 아, 사이트에 아무도 없어요.
두려움을 좀 가져야 했나 봅니다. 제가 세이지를 해서 졌기 때문에 제트로 게임을 캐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냥! 아참 여러분, 뒷광고는 아니고요. 그냥 홍보 하나 하자면 이번 스펙트럼 스프레이는 꼭 사는 걸 추천할게요.
이거 좋아하네.
스프레이가 살아 움직이고 신나는 음악도 흘러나온답니다. 라운드 대기 시간에 팀원들끼리 모여서 놀 수 있어요. 자, 이제 본론으로 돌아옵시다.
가자, 가자.
아, 진짜 씨발.
전진 나오는 제트는 제 아식입니다.
찬다.
이 밴달은 보정기가 달려있어서 RSA aim punch의 면역입니다.
힐 가능해? 메인 한 명? 두 명.
이번 라운드는 느낌이 좋습니다.
하나 더 있다.
에이스 먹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와.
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썼어. 야야, 제트 연막 안에 있어.
이거 아리스토크랫 밴달 안 써서 졌다. 발음 게임. 이상하게도 이 밴달은 가성비 스킨들 중 헤드가 좀 더 잘 맞는 느낌이 듭니다.
헤븐 나이스.
아,
용밴달 따위는 버리고 아리스토크랫으로 갈아탑시다.
야, 오픈들이야?
이런 건방진 오퍼가 있군요. 서민들이나 쓰는 총을 귀족의 총 아리스토크랫 밴달로 교육시키겠습니다.
메인 어디 있냐? 오케이, 알겠어. 연락하자, 우리야. 연락하자.
서민 주제 오퍼를 들어! 이번 게임은 쉽게 이기겠군요. 이 밴달 진짜 잘 샀다.
밴달인데요? 제가 잡아오겠습니다.
나 여기 있는데.
서민은 밴달도 들지마! 칙칙한 기본 밴달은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남자는 깡이다, 씨발. 아.
오케이.
아.
와.
그래도 이번 스킨은 예쁘니까 청약하지 않을까? 어림도 없지. 바로 청약철하겠습니다. 아, 그냥 프라임 쓰고 말지.